자, 팔십일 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른쪽 그림같이 에이비와 에이씨가 같다. 이등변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꼭지점 B가 D에 오도록 접었을 때 각 에이씨디가 이십사이다. 자, 씨디이의 크기를 물었습니다. 자, 조금만 이해하시면 어려운 문제는 아니고요. 자, 이 종이를 접었기 때문에 중요한 게, 자, 이 각이랑 이 각의 크기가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요 각은 구십 도, 구십 도가 되죠. 같은 크기의 각이기 때문에, 자, 우리가 이 각을 x라고 했을 때, 자, 이 각도 x가 됩니다. 그죠? 같은 각이니까, 접었으니까. 자, 이 각을 y라고 할게요. 자, y. 자, 그러면 이 각이 이 각이랑 같아져야 됩니다. 그죠? 그러니까 y는 이엑스 플러스 이십사가 되고요. 그리고 이 각과 이 각을 더했을 때 구십 도가 돼야 되죠. x 플러스 y는 구십 도가 돼야 됩니다. 자, 요 두 식을 가지고 저희가 이제 문제를 풀어주면, 자, y 자리에 그대로 이 값을 집어넣겠습니다. 그러면 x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x 플러스 이엑스, 이엑스 플러스 이십사는 구십 도고요. 이십사입니다. 이십, 이와이가 아니라. 자, 이십사는 구십 도고, 자, 넘어가면 삼 엑스는, 자, 구십 도에서 이십사 도를 빼면 육십육이 되겠죠. 그럼 x는 이십이 도가 바로 답이 되죠. 아, x는 이십이 도고요. 저희는 y를 구해야 됩니다. 자, y 자리에 이십이 도를 넣게 되면 y는 x 자리에 이십이를 넣는 겁니다. 자, 사십사 플러스 이십사가 되죠. 바로 육십팔 도가 바로 y의 크기가 되겠습니다.